안녕하세요. 대전 유로진 비뇨의학과 의원 원장 엄성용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자연포경인데도 불구하고 포경수술을 결심하는 경우와 포경수술로 인해 얻을 수 있는 장점들에 대해 설명드릴게요. 많은 분들이 포경수술은 꼭 받아야 하나요? 하고 물어주시는데요. 사실 자연포경 상태로 발기시 귀두가 잘 노출되고 평소 관리도 어렵지 않다면 반드시 수술을 받으실 필요는 없습니다. 다만 자연포경의 경우에도 포피 안쪽에 염증이 반복되고 악취나 치구가 자주 쌓이는 상황이라면 포경수술을 고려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. 포경수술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이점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먼저 귀두가 상시 노출되어 위생관리가 보다 수월해지기 때문에 염증이나 악취가 줄어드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성병이나 비뇨기 질환에 대한 예방 효과가 일부 보고된 바 있어 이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선택하고 계십니다. 또한 항시 귀두가 자극을 받게 되므로 과도한 민감도가 개선되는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자연 포경일 때도 포경수술을 받는 경우와 포경수술로 인한 이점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다음 영상에서는 왜 개인 맞춤형 포경수술이 중요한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